문화체육국장 정건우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하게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대외협력국장 조승하 학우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복지국장 김대우 학우분들께 정중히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여성국장 이현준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전남과학대학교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홍보국장 김윤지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제삼, 전남과학대학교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사무국장 고보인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기획국장을 맡고 있는 주현섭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 이은지 학우분들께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전남과학대학교 제삼십이 대 웨이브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김대경 학우 여러분들께 정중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전체 차렷! 재학생 여러분들께 인사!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